자, 반갑습니다. 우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, 유튜버 라오입니다. 오늘 영상은 네이버 그리고 또 이제 티스토리 그 다음을 이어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은 워드프레스고요. 그 워드프레스 아직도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요즘은 뭐 티스토리가 좀 더 저희 쪽에 문의가 많이 와가지고 네이버랑, 예, 요즘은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줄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이제 뭐 어찌됐든 간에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뭐 프로그램 가격은 60만원이고요. 네, 티스토리 33만원이고 네이버가 33, 워드도 이제 뭐 세팅이 돼 있으시면은 33만원인데, 네, 만약에 세팅이 안 돼 있다 하시면 60입니다. 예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세팅을 저희가 다 해드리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한 쪽으로 저희가 다 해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워드프레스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은 제가 자동 광고를 꺼놨어요. 예, 일단 이거를 좀 테스트를 보기 위해서 자동 광고를 꺼놨고, 예, 그 SSL이라고 또 그 이제 사이트 보안 뭐 어쩌고 저쩌고가 있는데 그게 만료가 돼가지고 어제 사이트가 잠깐 다 내려갔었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새로 갱신한다고 지금 광고가 안 뜨는데 승인은 확실하게 돼 있습니다. 예, 제 사이트 주소고요. 새로 고침해서 보여드릴게요. 사이트 주소고, 일단은 이 쿠팡 파트너스 제 링크로 들어가게끔 이제 이렇게 설정도 가능하고요. 이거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이거 설정도 가능합니다. 예. 뭐 이제 그 목차랑 이렇게 아주 예쁘장하게 올라가지요. 예. 아주 예쁘장하게 올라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워드프레스 이 친구도 이제 티스토리 영상을 보고 오시는 게 훨씬 더 빠르실 건데, 잠시만요. 예. 아, 티스토리 프로그램 껐구나. 티스토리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는 게 빠를 겁니다. 이 친구 또한 이제 그 티스토리처럼 실시간 이슈글이 올라가게끔 이제 그렇게 또 이제 구현이 될 것 같고요. 뭐 이제 여기 아까 티스토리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여기에 탭이 있었죠. 뭐 네이버도 마찬가지고 티스토리 마찬가지고 뭐 저희 프로그램은 다 그 기능들이 구현이 될 겁니다. 오늘은 조금 업데이트 공지랑 좀 비슷한 거예요. 예전에는 다 거의 다 이제 실행 영상을 조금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뭐 업데이트 전이랑 업데이트 후, 예, 실행 영상을 조금 많이 보내드렸었는데 그 이제 영상을 또 이제 보여드리기에는 시간도 너무 많이 잡아버릴 것 같고 해가지고 오늘은 그냥 설명만 조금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애드센스 수동 광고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수동 광고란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수동 광고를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저처럼 자동 광고 쓰시는 분들, 예. 자동 광고 쓰시는 분들은, 예, 그냥 이렇게 체크 안 하시고 이렇게 시원하게 돌리시면 됩니다. 예. 이해하셨죠? 예. 뭐 워드프레스랑 네이버는 지금 딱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. 간단합니다. 원래 티스토리 영상만 찍어도 되는데 저도 이제 활동한다고 <laughs> 생존 신고를 좀 남겨야 되기 때문에 뭐 티스토리 업데이트 관련되면서 어차피 그거랑 똑같이 만들 거니까, 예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조금 세 개로 나눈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그 구매 문의는 mhna98로 카톡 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